월급에 다 그냥 나가니까.
그럼 지금 혹시 지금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짓는 것보다 좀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지금 짓는 게 좀 나을까요? 여러분의 전원 생활을 응원합니다. 찬거리 주말농장. 자, 오늘은 우리 아래쪽에 저 아랫집 바로 우리 밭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집을 한 채 짓고 있는데, 요 건축 방법이 참 간단하고 굉장히 스피드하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아랫집을 한번 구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건축 방법도 있다. 이렇게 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촬영하기로 했어요. 집이 고가 생각보다 엄청 높아요. 굉장히 높고, 지금 보시면 요게 한 제가 일주일 만에 와보면은 또 갑자기 뼈대가 서 있고, 또 일주일 만에 와보면 이렇게 벽체가 서 있고 그래요. 엄청 진행이 빠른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자, 사장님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벽체 요거를?
경량골조라 하면 돼요.
경량골조인데 이 두께가 이게
200, 지붕은 15,
지붕은 15, 벽체는 한 20cm가 넘는다 그러네요.
변조가 6T.
예. 요런 거는 자재가 이게 불도 안 나고 굉장히 단열도 좋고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불연재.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스티로폴이 아니라 굉장히 굉장히 단단해요. 얼마나 단단한지 모르겠어요.
이걸 찍어줘야 돼, 이걸. 준불연 가등급.
이런 거 줄불연 가등급. 가등급이 좋다 이거죠?
철판 자체도 틀리고, 철판 자체가 엄청 두껍죠. 자재 자체가 틀리죠.
<laughs> 야, 이 벽체가 제 한 뼘이에요 거의. 보여드릴까? 야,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벽돌을 또 쌓아요, 벽돌을.
야, 그 다음에 이 옆으로는 이제 적벽돌이 들어가요.
벽돌.
적벽돌이 예쁘게 들어가면은 이제 예쁘죠, 겉면이.
벽돌.
안에는 뭐 거의 빈틈이 없이. 요쪽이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 이쪽이 거실인데, 거실이 <laughs> 거실이 엄청 넓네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27평 구조물이라 알고 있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서 보면, 전망도 굉장히 좋죠. 지붕도 굉장히 높고요. 제가 이거 완성된 모습을 사진으로 한번 먼저 사장님이 보여주셔서 봤는데 굉장하더라고요. 이쪽이 화장실이나 뭐 세탁실 같아요.
다용도실.
다용도실. 그러니까 세탁실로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가 다용도실.
여기 화장실.
아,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개인 화장실.
그럼 화장실이 두 개 있어요, 사장님?
또, 예, 이쪽에 또 있어요.
오, 야, 다 있네, 완전히. 여기가 안방이고요.
여기. 네, 안방. 여기 이제
안방이고. 야, 안방 정말 끝내주네.
해 다 들어오고.
예, 여기 아주 큰, 진짜 완전 자연산 움직이는 액자가 여기 딱 놓이겠네요. 굉장히 좋네요, 전망이. 이렇게 있고.
여기 화장실. 여기 욕실.
이쪽이 화장실. 사장님, 이게 평당 건축가가 어떻게 되나요?
건축가가 이 정도 되면은 도배장 판까지 해주면 한 600 정도.
아, 600만 원 정도?
네. 벽돌의 기와예요.
600만 원. <clears throat>
일반 그 기와가 크게요.
그러니까 일반 기와 똑같이 기와가 들어가고.
수입기와.
예, 이쪽은 이제 작은 방이겠죠? 아, 여기. 야, 여기도 꽤 넓은데요. 작은 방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어요. 아,
다 된 다음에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뭐.
그렇죠. 뭐 다 되면 멋있겠지. 중간에 한번 찍고 나중에 또 한번 찍어야지. 자, 이거 그러면 이게 짓는데 이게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네. 약 한 2달 정도.
2달 정도면 이게 다 짓는구나. 그럼 이 기반부터 다 해서 그럼 땅만 있으면 되는 거네요.
다 해서. 그렇죠.
자, 대원 건축 사장님하고 지금 요 아랫집, 저희 아랫집 건축하고 계신 사장님이 잠깐 촬영을 도와주신다 그래가지고 좀 잠깐 몇 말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요게 아까 평당 한 600 정도 얘기하셨잖아요.
네.
저게 집값 그 건축비가 많이 오른 거죠?
올해는 많이 올랐죠. 작년 하반기부터 거의 많이 올랐어요.
아, 하기야 저는 저 벽돌, 빨간 벽돌 하나도 옛날에 220원이었는데 저거 360원에 샀다니까요.
많이 올랐어요. 건축비가 한 40% 가까이, 거의 철근 같은 건 100%까지 올랐었어요.
40%까지, 맞아요. 철근 한 톤에 옛날에 뭐 70만 원대도 있었고 그랬는데.
철자재, 이 방부목도 거의 한 80%, 거의 100% 가까이 올랐었어요.
예, 맞아요.
방부목도.
그래서 제가 이거 데크 늘리려고 그러다가 말았어요.
이게 우리가 그 전부터 이거 살 때 작년 초반기에도 1,500원 샀는데 23,000원까지 갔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23,000원까지. 그러니 얼마가 올랐다는 거예요? 100% 더 올랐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
네. 그래서 다 오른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우리가 이제 직접적으로 수입해 들어오고 또 보시다시피 레미콘 이런 거 다 올랐잖아요, 지금.
어, 어,
그래서 시멘트값 오르지 다 오르니까 이게 현실에 안 할 수가 없어, 적응을. 다 올라가 버리니까.
어,
그렇다고 다 올라간 거를 소비자한테 다 전가시킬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 되는 거예요.
음,
그래도 그나마도 아직 좀 인건비가 그래도 안 따라 올라서서 좀 다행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유, 다 오르는데 월급만 안 오른다 그러잖아요.
인건비는
예.
인력비만, 인력은 인력 대다 쓰는 사람만 조금 올랐지, 그냥 우리 올해까지는 그냥 우리 일하는 사람들은 다 거의 그냥 그 월급에 다 그냥 나가니까.
어, 그럼 지금 혹시 지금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짓는 것보다 좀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지금 짓는 게 좀 나을까요?
글쎄요, 우리나라 시세가 올라가는 건 잘 올라가도 내려간다는 건 참 힘들어.
그렇지.
예.
한번 이게 올라가면은,
특별하게 이제 뭐 올라간 건 좀 내려가겠지만 거의 그러다 보면 물가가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니까 거의 이 선에서 뭐 내려봐야 그렇게 안 내릴 거예요. 그렇다고 이제 더 이상 뭐 확 올라가거나 지금 달러도 지금 최강으로 올라가 있잖아.
거의 이 정도 수준일 거다. 예.
그러니까 거의 뭐 이 정도 수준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해봐야 20% 미만일 거야. 올라봐야 그렇고 내려도 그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시골 다니면서도 그렇게 예쁜 집들이 사실은 안에나 뭐 이런 거는 이런 판넬식으로 지어진 집이 참 많다는 얘기잖아요, 사장님.
요즘은 우리나라가 지진 대비 때문에 경량골조로 많이 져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볼 때는 철근 콘크리트가 아니라 경량 골조인데 겉에만 벽돌을 싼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러면.
그러면 벽돌에다가 단열 자체가 좋은 거죠.
어,
그냥 우리가 뭐 일반 콘크리트를 해도 보온재가 다 놓여야 되잖아.
음,
보온재 놓고 다 해야 되는데 이건 자체에서 200T가 들어가 버리니까 보온재 자체가 200T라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이제 판넬 자체가 이 끼워 맞추는 거기 때문에 틈이 거의 없다는 거지.
음.
그러면 단열이 잘 될 수밖에.
아, 뭐 단열은 뭐
보온재를 갖다 붙여도 우리가 뭐 옹벽재를 해서 갖다 보온재를 갖다 옆에다 놓다 보면은 조금씩 틈이 나잖아. 근데 이거는 틈이 나지가 않고 끼워 맞추기니까 거의 틈이 없다고 봐야죠.
굉장히 좋더라고요.
단열이 좋아요.
이런 건축 방법이 생각보다 단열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혹시 그럼 사장님 이거 영상 보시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연락 한번 이렇게 사장님 전화번호를 남겨드려도 될까요?
상관없습니다.
그럼 좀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는 건가요?
아, 예.
아,
저희도 업인데 그게 뭐, 불친절하면 사람들이 더 이상 상의도 안 하겠죠.
어. 그러면 어디까지 그 건축이 가능하신가요?
뭐.
지역은?
저희 뭐,
자, 사장님 이거 한번 드셔보시죠.
감사합니다.
예, 여기 이게 부추로 갖고 내린 이게 엑기스예요.
좋은데요, 뭐.
어쨌든 어디까지 얘기했냐면 하시다가 부도나는 경우도 있나요?
건축하시.
건설사가?
그렇죠.
아, 그래요?
많죠. 이제 이게 서로 경쟁을 하다 보면은 이 100원짜리 집을 져야 되는데, 뭐, 다른 사람이 80원 들어왔다.
아, 음.
그러니까 그거 하려고 뭐 때에 따라서 70원 할 수도 있다는 거지.
아,
그러다 보면은 현실 단가에 안 맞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예.
그러니까 너무 싸게 치면 질라고,
그렇죠. 그 문제가 있다는 거지. 정당한 단가를 줘야 하는 게 원칙이에요.
아, 그래야지 잘 나오고 집도.
그렇죠. 줄 만큼 줘야지 그 자재를 제대로 써주지.
음,
요즘은 옛날 같으면 뭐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도면대로 안 해도 되는데 지금은 거의 도면을 거의 준해야 돼요. 그래서 거기다가 그 안에 자재 뭐 썼습니까?
음,
하면 돼요.
음,
특별한 외자재를 쓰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다는 거지.
그렇죠.
만약에 공정이 2달인데 만약에 뭐 내가 없는 벽돌 해서 내가 없는 거 갖다 내가 만들지 못하는 거잖아. 그런 거는.
음, 그러니까, 음,
공장에서 구워내서 만들어서 양생해서 비 와야지 그 다음 공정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자재 같은 게 구하기 어렵고 힘든 거는 비용이라든가 시간을 더 길게 잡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아, 그런 경우는.
그렇죠.
음.
안 된다는 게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고 비용이 이제 단가 그 현실에 맞는 단가로 해.
이런 거 칠하다 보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 먼지 같은 것도 묻고 뭐 이런 거 그냥 막 칠해도 돼?
그건 괜찮아요. 그렇게 한번 그냥 쓱 그냥 빗자루질이나 한번 싹 해버리고 하면 돼요.
아, 그래요.
예, 괜찮아요.
음.
기름이야. 기름칠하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어.
그렇지, 해놓으면.
지금 건축비가 많이 올랐잖아요, 사장님.
많이 올라서 그래요.
어,
작년에만 해도 500만 원 정도면 500, 480, 500 했는데 올라서 그래요.
예. 그러니까 평당 480, 580 그 사이였는데, 어,
많이 올라서. 그랬는데, 예.